예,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씨, 눈갱, 오씨. 어반입니다. 제가 방금 굉장히 재밌는 뉴스를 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고자질하러 쭈루로 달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 좀 술을 좀 많이 먹었는데 해장하자마자 <laughs> 우리 깡깡좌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우리 깡깡좌 엿된 것 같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우선은 깡깡좌라고 얘기할 것 같으면 이번 동덕의범 사태에서 최고의 그런 인기인 중에 한 명이지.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많이 어그로가 쏠려있는 사람이 총학회장이 있고 사이렌 회장이 있고, 그리고 정체는 모르지만 핵심 간부는 아닌 것 같지만 비록 고기방패일 뿐이란 걸 알지만 그래도 깡깡좌. <laughs> 깡깡좌. 그래서 근데 깡깡좌가 해군인 입장에선 저는 이게 좀 약간 조금 더 정감이 가는 게 왜 그러냐면, 그 해군 일해보신 분 알겠지만, 해군 일해보신 분? <laughs> 해군은 원래 일하거든. 군복무가 아니라 일하는 거에 가까워. 그래서 함정 근무를 하게 되면 제가 갑판병으로, 제가 앵카라고 하거든요. 배 타서 전역할 때까지 배에 있었는데 또 내가 갑판병이었단 말이야. 갑판이 제일 많이 하는 게 깡깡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배 녹슬면 그거를 망치로 이렇게 막 때려가지고 녹을 벗겨내. 벗겨내고, 그리고 그 밑에 이게 그라인더 칠하고 그라인더로 빳빳하게 맨들맨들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프라이머 칠하고 이제 데끼 뿌린다고 하거든. 데끼 그레이라고 해갖고 배 색깔이 원래 데끼 그레이라고 한단 말이야. 해찌, 데끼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그 일련의 작업을 깡깡이라고 하거든. 그걸 깡깡이라고 해. 진짜, 진짜. 근데 <laughs> 깡깡좌라고 하니까 나는 <laughs> 이게 때리는 것도 비슷해. 깡깡 소리 나는 것도 좀 비슷해. 근데 이 깡깡좌가 지금 보기에 엿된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당장은 엿이 안 되더라도 조만간에 분명히 엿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우선은 이게 방금 올라온 기사에 12월 2일 오후 12시 1분에 올라온 아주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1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인데, <laughs> 동당여대 총장 명의로 학생 등 21명 고소, 경찰 신분 역할 등 수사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최신은 어떤 거였냐면 11명이 특정됐고 4명이 신원을 알 수가 없다. 신원 미상으로 나왔잖아. 여기서 더 늘어난 거지. 더 늘어난 거야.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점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여기 댓글 반응이 되게 재밌더라고. 재밌는 게 뭐냐면 펨코였는데 배대시 자 들어가자 이런 게 있었고, 아무리 봐도 이거는 올해의 레전드 사건이다. 그리고 나중에 또 햇냄이랑 애비충 타령하면서 질질 짜겠네 있는데, 뭐 이게 더 늘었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그 와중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21명의 깡깡좌가 있는지 없는지가 <laughs> 존나 궁금하다. 다들.
21명 중에 저 21명 중에 깡깡좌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깡깡좌가 뭐야? 이러니까 동상 몽둥이에 깡깡 내려치던 애. 아, 걔가 깡깡좌구나. 별명 잘 지었네. 뭐 이런 반응이었어. 그래서 뭐 부모님 입장에서는 와르르르 억장이 와르르 무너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부터 깡깡좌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았어. 야, 깡깡좌는 반드시 조질 듯. 동상 빠따녀도 포함됐겠지. 그래서 <laughs> 다들 깡깡좌에 대한 그 이목이 엄청나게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확실히 좀 이번 동덕의 봄 사태로 확실한 그런 슈퍼스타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아. 된 것 같고, 그리고 그 와중에 그 네이버 지식인의 깡깡좌로 추정된다 뭐 이런 글도 올랐다 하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대학교 손해배상 퇴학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대학생인데 제가 이번에 학교 흉상을 나무 빠따로 쳤고 학교 건물에다 라카치를 했습니다. 다행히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길이라서 CCTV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학교 흉상을 친 건데 흉상이 단단해서 사실 금도 안 갔는데 나중에 보는 뉴스에서 제가 방망이질한 걸 몰래 찍었어요. <laughs> 뭐 이렇게 이게 뭐 진짜 깡깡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떡해요. 나 퇴학당하거나 강제로 휴학당할 수 있나요? 아직 2학년인데 너무 막막하고 부모님이 이 사실을 알면 뭐라고 해야겠죠? 라고 했는데, 와, 진짜 이 부모님이 이거 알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laughs> 와, 진짜 이런 거 보면 진짜 애 낳기 싫다 진짜. 나도 진짜 여러분 애 낳기 진짜 무섭지 않아요? 이런 거 보면 진짜. 그래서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심지어는 홍준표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동덕여대 깡깡좌가 대구시 공무원이 된다면 <laughs> 아니 이걸 왜 준표 형한테 물어봐요 이거를. 근데 그 와중에 준표 형 얘기도 좀 가가는 게, 준표 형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이고 시험 쳐서 합격하면 뭐 도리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지난 14일에도 동덕여대, 그러니까 보름 전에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동덕여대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의사 표현의 자유는 있지만 과격하다라고 얘기해서 약간 중립적으로 얘기하는, 강하게 비난하진 않아서 준표 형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이러나 저러나 내가 보기에 깡깡좌는 이미 스타가 됐단 말이야. 그리고 그 때리는 모습만 봐도 분명히 아는 애들이 있거든. 모를 수가 없어. 같이 그 시위에 참가한 폭도들이 그걸 보면 쟤 누구다 모를 수가 없거든. 그리고 들리는 얘기로는 그 흉상 하나가 또 제법 비싸대. 몇 천만 원씩 한대 그게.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깡깡좌가 잡히는 건 내가 봤을 때는 시간 문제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너무나도 유명하다 보니까 야, 나 깡깡좌 뭐 고등학교 동창이다 이런 얘기도 올라오지 않을까? <laughs> 야, 나 깡깡좌 중학교 동창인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원래 그랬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분명히 올라올 것 같아. 그리고 뭐 그게 주작이든 아니든 간에 그런 일은 올라올 것 같고, 그 와중에 또 되게 그 좀 골 때린 게 또 뭐였냐면, 동덕여대 견적을 뽑은 청소업체에서 20년 만에 이런 대형 작업 처음이다라고 글이 올라왔는데, 이게 우리가 최대 54억으로 봤잖아. 이거 100억 넘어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기존의 54억 견적은 학생들이 시위 당일날 그만두고 바로 다음날 청소 들어간다는 전제하에서 나온 견적이고, 이젠 100억도 우습게 나온다는 이런 주장이 나오게 됐거든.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누가 또 글 쓴 게 있더라고. 동덕 전국에 내놓으라는 큰 특수 청소 업체들이 기겁하고 있는 현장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요 글 보면 사촌형이 특수 청소 업체 운영 중이라고, 이게 진짜 간만에 엄청 큰 건이라서 전국 각지에 내놓으라는 큰 업체들이 전부 다 이제 견적 내고 이제 입찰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그래서 이제 TF팀 짜는 중이라고 <laughs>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가만히 냅뒀으면 되거든 그때. 근데 문제는 아까 이제 우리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폭설이 내리면서 외부 라카칠이 이제 스며든 거야. 스며든 것도 있고, 요거는 뭐 이제 오히려 석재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문제는 또 애들이 가만히 놔뒀으면 지울 수 있는 것도 아세톤의 쇠소매, 아씨 발음이 안 돼. 쇠소샘이 이런 문제라는 바람에 번져서 교체해야 되는 것도 많아졌다고 하는데, 이거는 맨 처음에 동덕여대 아세톤 이거 한번 와서 애들끼리 와서 지운 적이 있었거든. 그러다가 안 지워져갖고 서로 엉엉엉 안 돼 울면서 돌아간 적이 있단 말이야, 씩씩거리면서. <laughs> 근데 이걸로 인해서 상황이 더 악화됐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초반에는 54억인데 최대 금액을 건너뛰더라도 대다수 업체들이 지금 100억대 플러스 알파를 부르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사촌형이 자기 업계 생활 20년 만에 저 정도로 일감 넘치는 프로젝트는 처음 봐서 저거 수주 성공하는 업체는 특수청소기의 1인자로 올라갈 수 있다고. <laughs> 정말로 누군가한텐 기회인데 누군가한텐 기회, 누군가한테 위기가 누군가한텐 기회가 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이게 심지어는 라카도 통일 안 하고 다 뿌려가지고 연구가 필요하다는데, 그 얼핏 지나간 얘기 본 걸로도 라카마다 성분이 조금씩 달라갖고 필요한 약품이 다 조금씩 다르다고 하더라고, 그게. 그래서 저거 한번 수주 성공하면 노하우도 엄청 쌓이고 그냥 말 그대로 특수청소 업계의 1인자로 이제 우뚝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뭐 이런 비슷한 사건이 나면, 아, 이걸 어디에 맡겨야 되죠? 그러면 저기 선생님, 저번에 그 동덕의 봄 때 그거 뒤처리했던 최고의 스페셜리스트 팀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팀으로 불러주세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래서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상황이 금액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54억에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잡히는 게 이러저러한 시간 문제라는 거지. 말했잖아. 그 우린 부진정 연대 채무의 무서움에 대해서 알게 되었잖아. 이게 그냥 다 빼들어버립니다. <laughs> 그냥 다 빼들어버리고, 야 너희들끼리 민사 넣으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애들이 서로 불 수밖에 없어요. 상황 자체가 계속 불 수밖에 없어갖고 결국 내가 봤을 때 깡깡좌도 잡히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고, <laughs> 애들 일단 다 엿된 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 문제는 아까 말한 것처럼 금액이 더 늘어났던 거야. 거의 더블로 늘어났으니까.
와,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감당을 할란가. 20명이 잡혔다고 했는데 저 20명이 엠빵 한다고 해도 얼마야 저게. 20명씩 엠빵해도 돈이, 와, 씨, 돈이, 씨, 와, 어마어마하다, 그제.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야, 씨, 5억씩 내야 되잖아. 20명씩 한다 해도. 그게 안 돼. 그게 안 된다니까. 그래서 이 끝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근데 이러나 저러나 일단 저런 뭔가 동덕이 봄에 참여한 핵심 그런 주동 세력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뭐 그냥 뭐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laughs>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저녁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